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서 언급된 고린도 교회 문제는 성찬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어, 초대교회는 성찬이 지금의 성찬의 모습과는 좀 달랐습니다. 함께 공동체가 집에서 음식을 준비해 와서 이 식사를 하는 애찬의 형식이었어요. 그러니까 공동 식사였던 거죠. 그런데 공동체 식사 때문에 오히려 고린도 교회가 분열하게 됐던 거야. 그 모습은 이십일 절 읽어보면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그러니까 이 자기 만찬을 가-, 먼저 갖다 먹었다라는 게 부유한 이들은 이 고린도 교회 성찬에 먼저 참여했어요. 반대로 다른 집에서 일을 했던 가난한 사람들은 이 성찬에 늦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부유한 이들은 맛있는 음식들을 집에서 준비해 왔는데 이 음식들을 가난한 사람들이 도착하기도 전에 부유한 사람들이 음식을 모두 먹어버린 거야. 모두 먹고 마시고 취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성찬의 목적이 자신의 부유함을 드러내고 자신들만 배부르는 게 돼버린 거야. 그래서 바울은 성찬의 의미를 알려줘요. 왜 우리가 성찬을 하는지. 이십사 절을 읽어보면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성찬을 할 때마다 우리가 이제 하는 말씀입니다. 떡을 떼는 이유가 뭐냐? 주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주님의 몸을 먹는 거죠. 이십오 절에 피를 마시는 이유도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기 위해서라는 거야. 성찬에 참여하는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와 하나 되고 예수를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이 일 차적인 목적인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성찬의 의미도 모른 채 내 부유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가난한 이들을 배려하지 않고 먹고 마시고 취해버렸던 거야. 때로 우리도 예배에 참여하며 예배의 목적을 잊은 채 예배를 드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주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더 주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목적도 모른 채 습관이 되어서 예배를 드릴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이십팔 절을 읽어보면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그래서 바울은 성찬에 참여하기 전에 먼저 나를 살펴보라는 거야. 이 성찬의 목적이 뭔가? 내가 왜 성찬에 참여하려고 하는가? 내 부유함을 자랑하기 위해서 가난한 이들을 배려하지 않고 음식을 먹고 마시는지를 돌아보라는 거야. 오늘 우리가 큐티를 하면서도 왜 우리가 큐티를 하는지를 돌아봐야 돼요. 우리가 교회 예배 형식에 참여하면서도 과연 내가 예배에 참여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라는 거야. 또 나만 돌아보는 것뿐만 아니라 삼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나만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주변도 돌아봐야 돼요. 지금 우리 성도들이 아직 예배에 참여하고 있지 않다면, 성찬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면 그들을 배려하고 기다려야죠. 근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냥 내 욕망과 내 욕심만 바라봤지 이 성찬의 목적이 무엇인지도 바라보지 않았고 지금 내 주변에 연약한 이들을 기다리지 않았던 거야. 우리 새길교회가 성숙해지기 위해서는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약한 자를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삼십사 절 읽어볼까요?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coughs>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 바로 잡으리라. 시장하면 배고프면 집에서 먹고 오라는 거야. 성찬의 목적은 단순히 배가 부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교회 성도들이 함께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 성찬의 목적이 잃어버렸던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도 때로는 큐티를 하는 목적, 기도를 하는 목적, 예배에 참여하는 목적이 바로 세워져 있는지, 과연 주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방향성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는 여러분들이 되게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몸을 분별하고 저의 태도를 살펴 합당하게 예배, 예배와 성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